자, 이번 대회는 최선을 다해서 일 등을 할 수 있게끔 혼신의 힘을 다 바치겠습니다. 화이팅!
이번 경기 준비 잘해서 꼭 우승하겠습니다. 화이팅!
사실 제가 요즘 슬럼프인데 이번 대회를 계기로 완전히 슬럼프를 벗어날 수 있는 기회를 만들겠습니다. 최소한 사 강 파이팅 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자, 반갑습니다. 자, 까치산팀 돌천입니다. 자, 이번 주 일요일 날, 어, 저희 이제 백알빼기 대회를 합니다. 그래서 이제 많은 분들이 우승을 저 목표로 지금 하고 있는데, 저도, 어, 우승, 목표가 우승이긴 한데, 일단은 열심히 해서 한 삼 위 안까지는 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감사합니다. 자, 재밌는 시청, 즐거운 시청, 자, 좋아요도 눌러주시고, 여러분들, 어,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드리겠습니다. 저는, 아, 여기까지 돌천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반갑습니다. 저기 어, 이번 일요일은 우리 천점들 그 어, 실력을 서로 겨루면서 하루 즐겁게 보내는 날이니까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.
화이팅! 어, 이번 우승으로 천오백 도전하겠습니다. 화이팅! 우승이 나왔나?
이번에 일 등 우승을 하면서 제가 당구 황제라는 걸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.